지금 이 바라클라바에서 광고 비중이라는 게 보여요. 이 광고 비중이 뭐냐면 이 상품의 광고 비중이 20%라는 거예요. 그러면 실제로는 80%로 검색해서 판매가 되고 있고요. 20%는 광고를 통해 구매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. 근데 이 상품 지금 49%죠. 이 상품 3.1%예요. 근데 이렇게 쭉 내리다 보니까 아, 바라클라바 시장은 전체적으로 광고의 비중이 10% 언더구나 라는 개념이 생겨요. 아, 그러면 내가 이 시장에 진입할 때 마진을 높여서 광고를 많이 하면 노출을 더 많이 시키고 판매를 더 많이 일으킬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가질 수도 있는 거예요. 제가 실제로 판매했던 시장을 보면 광고 비중을 보면 0%, 18%, 1%, 0%, 0%, 3%, 2%, 1.4% 막 이렇단 말이에요. 상해에서 판매되고 있는 상품이 광고를 거의 안 하고 있구나. 근데 이 광고를 거의 안 하고 있는 시장의 상품가를 보면 10,000원 중반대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. 경쟁 상품들은 마진이 너무 없어서 결국에 광고를 못 하고 있구나. 그러면 내가 마진 and room을 조금만 높일 수 있다면 내가 이 시장에 광고 노출까지 싹 다 가져올 수 있겠구나. 저는 판매가를 이 두 배로 판매하고 지금 28,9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죠. 그러다 보니까 저는 광고 비중이 31%예요. 그만큼 공격적으로 광고를 할 수 있었던 거죠. 그러니까 결국에 나는 더 싸게가 아니라 이 시장에 진입했을 때 남들보다 조금 더 많이 노출시킬 수 있는 방법이 뭔지에 대한 고민을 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. 결국에는 검색을 통한 노출도 최고로 잘 되고 광고를 통한 노출도 최고로 많이 되고.